나는 삼십이 세 주부 야마모토 차라코라고 한다. 나는 남편과 초등학생인 아들과 매우 사이좋게 지내고 있다. 지금부터 할 얘기는 내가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곳에서 일어난 사건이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 더 깽판 쳤어도 될 걸 그랬다. 사이토 씨, 이 데이터 수정해놨어요. 역시 차라코 씨 일처리가 빠르다니까. 퀄리티도 좋고. 오늘은 야근 안 하고 칼퇴근 가능할 것 같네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정시에 퇴근할 거야. 파트타임인데 야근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얼른 후딱하고 끝내요, 우리. 운송회사에서 경리 파트타임으로 일한 지 삼 년. 나는 부기 자격증을 살려 혼자였을 때부터 계속 경리 일을 해왔다. 업무량은 많지만 선배인 사이토 씨 덕분에 어떻게든 열심히 해내고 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칼퇴근할 수 있었어. 파트타임이니까 야근해도 그만큼 시급으로 쳐줘도 될 텐데 참. 전에 한번 사이토 씨가 과장한테 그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건 니들이 일처리가 느려 터져서 그런 거잖아 라면서 무시하더라고. 너무하지 않아? 우리가 얼마나 일을 많이 하고 있는지 지가 직접 해보라 그래. 경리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지 뭐. 너무 열받아서 지금은 사이토 씨랑 둘이서 어떻게든 정시까지 일 마치려고 안간힘을 다 쓰고 있어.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는 마. 아니, 이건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이라고. 그 꺾이지 않는 의지 하나는 정말 국보급이라니까. 차라코 씨, 오늘도 어떻게든 정시까지 마칠 수 있겠다. 우리 업무 처리 능력을 얕보지 말라고. <laughs> 사이토 씨는 매우 뛰어난 인재로 예전에는 일류기업의 비서 일을 했었다. 결혼 후 전업주부가 되었지만 아이가 대학을 졸업한 후에 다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는 거라고. 여기서 일한 지는 벌써 팔 년이나 된다. 정말 든든한 선배다. 그 사이토 씨, 잠깐 좀 와봐. 할 얘기가 있으니까. 무슨 얘기요? 무슨 얘기 하시려는 걸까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갔다 올게. 나중에 얘기 들려주세요. 사이토 씨, 과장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나 이 회사 그만둘 거야. 갑자기요? 아니 왜요? 무슨 일인데 그래요? 실은 말이야, 다음 달부터 경리 말고 운송일을 하라고 하더라고. 네? 사이토 씨한테 운송일을 시킨다고요? 난 이제 쉰다섯 살이라서 힘쓰는 일은 못해. 허리도 아프고. 그건 대놓고 매기는 거 아니에요? 회사 그만두라고 돌려서 말하는 걸지도 모르지. 그래서 그만둔다는 거야. 그래도 사이토 씨, 애초에 경리직으로 채용되신 거잖아요. 왜 갑자기 운송 업무로 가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돌아왔다고 하더라고. 그 사람? 레이코 씨. 네? 레이코 씨? 레이코 씨는 결혼하고 그만두지 않았어요? 그래, 삼 년 전에 결혼해서 그만뒀는데 이혼했다더라고. 그래서 전에 다니던 직장에서 다시 일하고 싶다고 했다더라고.
그래서 바로 복직하는 거예요? 여튼 그래서 경리는 세 명씩이나 필요 없다고 나를 이동시키는 거지. 뭐예요 그게. 이 정도 업무량이면 세 명은 있어야죠. 지금 둘이서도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그러게, 난 그냥 그만둘래. 아니, 무슨 이런 부당한 일이 다 있대요? 아니, 심지어 레이코 씨도 전설의 월급 도둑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던데요? 뭐, 그 사람이 상무 친척이라는 소문도 있고 나는 그저 힘없는 파트타임 주부니까. 제가 과장님한테 한마디 하고 올게요. 소용없어. 나도 엄청 항의했는데 파트타임이라서 어쩔 수 없다는 말만 반복해서 할 뿐이야. 결국에는 이동하기 싫으면 그만두던가 쉰다섯 살이나 먹어서 다른 일은 찾기도 힘들겠지만 일하고 하더라. 참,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팔 년씩이나 열심히 일해왔는지 눈물이 다 나려고 하네. <gasps> 그래서 사이토 씨가 그만둔다고 하신 거구나. 맞아. 앞으로 당신 엄청 힘들어지겠다. 왜? 왜냐니, 사이토 씨가 그만두고 그 레이코 씨라는 사람이 돌아오면 당신이랑 레이코 씨 둘이서 경리 일해야 하는 거잖아. 그렇게 일 잘하는 사이토 씨랑 둘이서 하는데도 지금 벅찬데. 전설의 월급 도둑이라며 그 레이코라는 사람. 아, 맞다. 큰일 났다. 지금 하는 업무도 이제 다 내가 혼자 하게 되는 거 아니야? 그걸 지금 깨달았어? 큰일 났네. 어떡하지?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뭔데? 당신이 그만두면? 에? 레이코 씨가 돌아오면 경리가 세 명이 되니까 사이토 씨가 이동하는 거잖아. 그럼 당신이 그만두면 사이토 씨는 이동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렇긴 하지. 사이토 씨가 쉰다섯 살이랬나? 새로 경리일 찾기도 많이 힘드실 거 아니야. 뭐 사이토 씨라면 아무리 레이코 씨가 개판으로 해도 어떻게든 될 것 같기도 해. 그냥 당신이 그만두고 당신은 또 야근 수당 다 챙겨주는 회사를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구나. 그런 방법은 생각도 못했네. 다음 일을 찾을 때까지 당분간 좀 쉬고 그래. 고마워. 말이 나온 김에 나는 다음날 바로 과장을 찾아갔다. 물론 그만둔다는 말을 하기 위해서다. 과장님, 저 이번 달 말부로 일 그만두겠습니다. 에? 그건 좀 곤란해. 제가 그만두면 사이토 씨가 이동하실 필요도 없잖아요. 아, 그 사이토 씨 말인데 어제 이동할 바에는 관두는 게 낫다고 하면서 퇴사해버렸어. 네? 남은 연차 다 쓴다고 이제 안 나온다더라. 인수인계도 안 하고 그만뒀어. 그럼 이제 회사 안 나오신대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차라코 씨가 그만두면 아주 골치 아파져. 그래서 과장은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 일단 보류한 상태가 된 거구만. 뭐 하긴 내가 지금 그만두면 경리 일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긴 하니까.
근데 사이토 씨도 그날 바로 사표 내셨구나. 역시 일처리도 빠르시네. 사이토 씨 책상을 봤는데 텅텅 비어있고 나한테 이 편지 하나만 남겨두셨더라고. 아무래도 혼자 남겨질 당신이 걱정되었나 보네. 그래서 뭐라고 쓰여있는데? 차라코 씨에게 아무 말도 없이 갑자기 그만둬서 미안해. 근데 정말 너무 부당한 대우에 화가 나는 거 있지. 그래서 그날 바로 과장한테 사표 던지고 때려쳤어. 앞으로 회사에 남을 차라코 씨한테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사실 레이코 씨랑 과장은 불륜 관계야. 둘의 관계는 레이코 씨가 결혼하기 전부터 시작됐고 결혼 후에도 계속 만나온 모양이더라고. 결국 남편한테 들켜서 이혼하게 된 거라더라. 그래서 과장도 책임을 느끼고 무리해가면서 직장으로 복직시키려고 한 거래. 이건 청소 아저씨한테 들은 얘기야. 그딴 이유로 나를 이동시키니까 당연히 화도 나고 그래서 그냥 바로 때려친 거야. 뭔가 엄청난 사정이 있었네. 레이코 씨가 상무 친척이라는 건 그냥 거짓 소문이었구나? 그냥 과장이랑 불륜 사이라서 대우받았던 건가 봐. 그 과장이 공과 사 구분을 못하네. 왜 레이코랑 과장의 개인 사정 때문에 사이토 씨가 그만둬야 하는 거야? 그걸 또 받아들이는 회사도 참 답이 없네. 나 결심했어. 나도 회사 그만둘래. 다음 날 나는 과장이 아닌 부장을 찾아갔다. 부장님, 저 오늘부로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야마모토 씨였나? 갑자기 무슨 일이지? 과장은 알고 있고? 차, 차라코 씨! 이게 무슨 짓이야! 내가 부장을 직접 찾아온 사실을 눈치챈 과장이 당황하면서 부장실로 따라 들어왔다. 마침 잘 됐네. 부장님, 과장님, 저 오늘부로 회사 관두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봐. 지금 차라코 씨가 관두면 곤란하다니까? 엊그제도 경리에서 사이토 씨가 퇴사했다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라코 씨가 그만두기라도 하면 일이 전혀 안 돌아가게 됩니다. 곤란한 상황이에요. 차라코 씨가 회사에 뭔가 불만이라도 있나? 개선할 점이 있다면 그렇게 해봄세. 혹은 급여가 불만인 거라면 그것도 협상 좀 해보지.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갑자기 이렇게 그만둔다니 사이토 씨든 자네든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이래서 파트타임은 안 된다니까. 내 머릿속에서 뭔가 툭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뭐? 무책임해? 누가 누구 보고 무책임하대. 공과 사도 구별 못하는 게. 부장님, 저는요, 이 회사에 불만밖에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업무량을 강제로 떠밀면서 야근 수당은 하나도 안 주고 그래도 어떻게든 사이토 씨랑 둘이서 열심히 해왔어요. 그런데 이번엔 과장님 불륜 상대인 레이코인가 뭔가 하는 사람이 복직해야 한다는 이유로 사이토 씨를 이동시키다뇨. 이런 부당한 일이 어딨어요. 그냥 당연히 그만두지 않는 게 더 이상하죠. 불륜 상대? 그게 무슨 말이지? 아, 아 그, 그, 그게 저 그... 레이코 씨랑 과장님은 예전부터 쭉 불륜 관계였어요. 차, 차라코 씨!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직권남용, 공사혼동, 언어 도단이다 이 말이에요. 이딴 쓰레기 같은 회사 그냥 때려치고 말지.
자네 이따가 나랑 천천히 얘기 좀 하지. 사장님이랑 전무님도 불러놓고 한번 제대로 얘기해보자고. 꼭 그렇게 해주세요. 부장님, 그, 그, 그것만은 제발. 결국 과장의 악행은 사장 귀에까지 들어갔고 과장은 좌천당하고 말았다. 레이코 씨는 복직하지 못했다. 그 대신 부장님 권한으로 사이토 씨는 다시 직장에 복직할 수 있었다. 물론 경리직으로 말이다. 나아가 인력 부족이라면서 또 한 명의 우수한 인재가 경리에 들어왔다. 야근 수당도 제대로 지급하게 되어 직장 환경은 매우 좋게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과장과 레이코 씨한테는 감사한 마음이 들... 기는 개뿔!